안녕하십니까, 말로버디입니다. 자, 오늘은 그 지난주에 방송됐던 나혼자산다 송승헌 편 나오는 여기 금능포구 비양도에서 여러분들이 그 필드 나가기 전, 라운딩 나가기 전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라운딩을 나간다, 필드를 나간다, 이 약속 잡히면 정말 마음이 설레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어렸을 때 그 소풍 갔을 때 그러한 기분이 들 정도로 어, 어른들의 마약 같은 진짜 스포츠 중에 하나죠. 그러나 이 연습을 또 안 한 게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가서 연습을 안 하면서 어떻게 하면 타수가 잘 나올까? 솔직히 이건 도둑놈 심보인데, 어, 그래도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 연습을 하고 효과적인 정보 파악을 해서 점수를 좀 잘 낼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썰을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하루 전날 어, 연습장 가가지고 막 지치도록 연습하는 사람, 그 다음에 그 필드 어, 골프장에 와가지고 막 퍼팅을 막 주구장창 막 장시간 연습하는 사람, 그 다음에 하루 전날 드라, 드라이빙 레인지 가가지고 막 땀에 막 젖도록 엄청나게 연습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그 전형적인 벼락치기, 벼락치기 연습하는 골퍼형 중에 하나이죠. 근데요, 이 골프라는 게 진짜 라운딩 갔다 와가지고 창고 뭐 트렁크에 처박아 놓든가 아니면은 창고에 처박아 놓고 라운딩 나간다고 해가지고 허겁지겁 백 메고 나간 사람들은 연습 하루 전날 하는 거예요. 그거 독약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연습장에 나갔어요. 하루 전날 나가기 전에 연습 안 하던 걸 연습을 해. 자, 그렇게 하면 솔직히 그때는 마음을 비우거든. 연습장에 가서, 아, 내가 연습을 안 했으니까 따박따박 이렇게 이제 잘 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것도 안 되니까 또 계속 연습도 많이 해. 그래서 필드를 나갔어. 필드를 나가면 사람이 연습장에 친 것처럼 치면 좋은데, 이 내가 연습을 했으니까 더 잘 맞겠지 하는 인간의 보상 심리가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스윙이 무너져 가지고 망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어떤 식으로 효과적으로 이걸 연습을 해야 되는지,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어, 해답을 좀 드리면, 자, 우리가 그 학교 다닐 때 한번 공부하는 거, 뭐 시험 보는 걸로 한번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가 국사 시험을 보는데 어, 근현대사에서 내일 시험 문제가 나와. 그런데 우리가 조선시대에 대해서 공부를 해봐야 시험 잘 보겠습니까? 배우긴 배웠지. 하지만 근현대사에서 시험 나오는데 조선시대 공부해봐 아무 필요 없지 않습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자, 내일 가가지고 그 골프장마다 솔직히 다 특성이 있습니다. 그 특성에 맞게끔 내가 우리, 우리도 summary 요약집이 있잖아요. 시험을 보더라도 그거에 대한 것을 가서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해야지 거기 가서 실력이 잘 나오지. 자, 그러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골프장이 일단은 길어. 내가, 내가 봐가지고 이 골프장이에요. 골프장이 길면 대부분 페어웨이가 넓습니다. 페어웨이가 넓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드라이버가 짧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롱아이언이나 그러면 우드 칠 기회들이 많이 생기죠. 그러면 연습장 가서 무슨 뭘 연습을 해야 되겠습니까? 드라이버를 가가지고 어느 정도 거리를 내려고 하는 것보다도 우드나 롱아이언 치는 연습 방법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 만약에 어 짧어 짧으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짧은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 또 좌우 폭도 좁습니다. 이런 같은 경우는 정교한 스윙을 많이 요구를 하죠. 그러면 내가 드라이버 거리를 좌우 폭을 줄이고 거기에 남은 거, 예를 들어서 내가 그쪽 이 정도 거리면은 팔 번 아이언이 많이 남는다, 칠 번 아이언이 남는다. 대부분 골프장 가가지고 이 그 정보를 파악을 하거나 또 골프장을 가면 처음 가본 골프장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인터넷 사이트에서 봐봐야 되겠죠. 하지만은 대부분 가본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면 잘 치는 클럽이 있어요. 그걸 연습을 많이 하면 충분하게 타수를 줄일 수가 있고, 또 그 정교한 스윙 같은 경우에는 내가 거리를 한 클럽을 더 길게 잡더라도 좌우폭을 줄이면서 공략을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샷을 더 연마를 해야 되겠죠. 또 특히나 그린이 완그린이다. 그린이 하나짜리, 그린이 하나짜리 같은 경우에는 뭘 연습을 많이 해야 될까요? 이거 같은 경우는 롱퍼터 걸릴 이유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십팔을 도는 동안에 한 번도 어프로치 안 잡고 넘어가는 그러한 골프장도 있습니다. 워낙 골, 크니까. 광주 그 저 화순씨씨 거기 같은 경우에는 몇 번 홀인가 이 번 홀인가 거기는 아마 좌우 폭이 한 팔십 미터 될 겁니다. 그러면 진짜 왼쪽에다 꼽아놓으면 한 칠십 미터, 육십 미터 퍼터 할 일도 생, 생깁니다. 뭐 그건 뭐 극단적인 이야기지만은 이십, 삼십 미터 롱퍼팅을 할 그러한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한 연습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투그린이면 어떻게 했습니까? 투그린이 일단은 좌우로 있잖아요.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롱퍼팅 할 일보다도 어프로치 할 일들이 많이 생기죠. 그러면은 내가 나가기 전에 정교한 어프로치 샷을 연습을 한다라고 하면, 나가기 전에 연습을 안 했지만 어프로치로 뭐 내가 보기를 한다든가 더블 할까 보기를 한다든가 아니면 파세이브를 한다든가 이렇게 요약을 해서 선별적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골프에 그 다음날 타수에 분명히 도움이 되리라고 자신을 합니다. 자, 두 번째, 그리고 어, 연습하기 내가 하루 전날 갔다 그러면 일단 내 구질을 파악을 해야 돼. 내 구질을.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라운딩을 나간다 그러면 그 전날에 그 한 번 정도 연습 그 골프장 가서 순환 쪽으로 볼을 쳐봅니다. 내가 드라이버가 어느 방향으로 많이 가나. 원래 제가 페이드성인데 또 스트레이트나 좌로 말릴 때가 있어요. 근데 전날 뭘 고쳐보겠다고 하는 것은 이건 완전히 골프 그, 그 다음날 골프 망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뭐 핀 하나 꽂혀가지고 그거 한번 해보겠다. 그거 필드에서요. 그 전날 해본 거 필드에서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어? 골프 경력 이십오 년이고 여러 사람들하고도 많은, 많은 경험이 있지만은 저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오십 퍼센트밖에. 근데 일반 뭐 팔십 대, 뭐 구십 대 치신 분들이 그렇게 나가서 얼마나 타수가 나오겠습니까? 절대 새로운 것은 그 다음에 나가가지고 분명히 망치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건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그걸 수, 그걸 그냥 받아들이십시오. 예를 들어서 내가 치는데 볼을 스무 개 쳤어. 근데 열 개에서 열한 개 정도가 약간 우측으로 흘러가. 그러면요, 그걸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에임을 할 때 좌측을 많이 보는 거죠. 내가 우측으로 볼이 좀 한시 방향으로 간다. 그 페어웨이를 삼 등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삼분의 일 지점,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이 지점, 이쪽, 이쪽 지점을 보고 치는 거죠. 그럼 반드시 가더라도 페어웨이 있고, 그 다음에 약간 한시 방향으로 가더라도 중앙에 있는 거죠. 좀 더 벌어져 가지고 우측으로 가더라도 우측 삼분의 이 방향에 있는 거고, 이렇게 볼 구지를 파악을 해서 거기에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언도 마찬가지죠. 아이언도 만약 핀이 우측에 꼽혀 있다. 그럼 내가 볼이 우측으로 간다. 김경태 선수도 팔 번 아이언 이하만 핀을 보고 쏜다고 한 이야기가 있듯이, 핀을 보고 쏜다는 건 정말 멍청한 짓 중에 하나거든요. 내가 가진 그 전날의 그 흐름대로 그냥 중앙 보고 쏘면 핀이 우측에 꼽혀 있다. 그러면 우측으로 가고, 내가 정말 중앙에 간다. 어, 핀이 만약에 좌측에 꼽혀 있다. 그러면 좌측 보고 쏘면 정말 내가 칠십 퍼센트 이상의 볼이 우측으로 간다. 그러면은 그냥 핀 보고 좌측 핀이다. 그러면 핀 보고 가면 중앙에 있겠죠. 그러면 그 투 퍼터, 쓰리 퍼터로 마무리 하더라도 파보기, 파보기, 파보기 아홉 개만 오, 구 오버파만 쳐도 싱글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기 구지를 파악을 하고 구지를 받아들여서 필드에서 사용을 하는 게 직전 골프 연습으로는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세 번째, 라운드 직전 해당 당일날 치는 것은 내가 등, 어, 그냥 등에 땀이 잔잔하게, 잔잔하게 그냥, 어, 몸이 좀 풀릴 정도, 그 정도만 치는 게, 어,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그 클럽을 골고루 그냥 손맛을 느끼는 정도, 내가 중앙에 임팩을 맞는 정도, 힘을 쓰는 게 아니고 손맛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순환을 해서 그 정도로 친다라고 하면은 라운드 직전에 아주 효과적인 방법인데, 근데 우리가 뭐 골프 프로 중에서도 허인회 선수가 어, 시합 당일날 연습 안 하기로 유명한데 요즘은 또 연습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일단 나이가 먹다 보니까 가가지고 볼을 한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간단하게 치면은 일단 첫 홀 티샷에서 두려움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라운딩 나가가지고 두 홀, 세 홀 다음에 몸이 풀려져, 풀어져 가는 것을 훨씬 더 좀 좋게 첫 홀부터 좀 자신감이 생길 수 있는 한 사오십 개만 때리고 가도 어, 상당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퍼팅도 가가지고 한 십 분, 이십 분 그 그린 컨디션하고, 어, 나의 스트로크 이 정도만 그냥, 어, 이렇게 점검을 해야지, 그린에 가서도 막 너무 막 연습을 많이 한다고 하다 보면 나중에 막 그 후반전 가가지고 이, 어, 자기의 그 어떤 감을 잃어버리는 그런 그 초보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린에서도 뭐 한 십오 분 정도 이 정도의 그린 스피드하고 내 스트로크만 익히는, 거리감만 익히는 이 정도가 가장, 어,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평소보다도 어, 미스샷이 좀 많이 나온다. 연습장에서 미스샷이 많이 나올 것 같은 경우에는 풀스윙을 하지 마십시오. 풀스윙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연습을 안 한 상태에서 풀스윙을 하면 밸런스도 안 맞고 리듬이나 여러 가지가 많이 무너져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미스샷이 많이 나올 경우에는 교정을 하기보다는 리듬을 차, 찾으십시오. 리듬을. 그 제 유튜브 영상에 보면 그 리듬 찾는 방법 이게 뭐 돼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풀스윙을 하지 말고 사분의 삼 스윙으로 리듬만 찾아가지고 스윙을 하는 거죠. 리듬만 찾아가지고. 근데 이 리듬을 했을 때 내가 백스윙 top에서 여기까지 일 초다. 일 초면 사람들이 내가 사분의 삼 스윙을 하니까 영 점 팔 초에 끝낸다라고 착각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어프로치를 해도 일 초다, 드라이버 스윙도 일 초다. 리듬은 같습니다. 내가 사분의 삼 스윙을 하지만은 스윙폭을 줄여가지고 리듬만 해서 정타로 맞춘다. 그럴 경우는 욕심만 버려가지고 정타감, 리듬감 이것만 하루 전날 연습해도 가가지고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은 충분하게 제 스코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제가 이렇게 군대하고 아마 비유를 해보면, 제가 이제 군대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어, 육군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훈련을 시키면 최악의 경우로 집어넣어 가지고 거기서 뚫고 나온 걸 많이 보고, 공군들 파일럿 같은 경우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를 해서 어, 임무 수행을 하게끔 만드는 좀 그러한 경향들이 있거든요. 공군 조종사 전투기들이 막 이게 뭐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꼬꾸라지면 진짜 뭐 재산상으로도 피해도 많지만은, 그래서 이 골프라는 운동이 좀 공군들하고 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종사들은 이 골프를 필수적으로 쳐야 되는 운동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골프도 내 몸을 어 최대한 유지를 하게끔, 축구나 뭐 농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투지도 필요하고 가서 막 깡으로 들이받고 하지만은, 골프는 뭐 깡으로 투지로 누구 들이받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영양 상태, 내 컨디션 상태 이런 것을 최대한 유지를 해서 그 다음날, 어, 그 전날 연습을 하고 어, 그 전날 저녁에 최대한 컨디션을 유지해서 어, 필드에 나가면은 여러분들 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어, 스코어가 나오리라고 제가 자신을 합니다. 한번 믿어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말로버디였습니다.